좋아, 결심했어.
어서오세요.
저기 저 헬스 등록하러 왔는데.
네, 고객님. 1년 등록하시면 제가 이번 달 특별히 제가 10회 출시해드립니다.
1년? 어, 네, 할게요. 10회 맞죠?
아유, 당연하지.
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죠?
아, 아니, 아니. 나와봐, 나와봐.
이렇게 쭉쭉 쭉쭉, 어? 나 보라고. 쭉쭉, 어? 쭉쭉 쭉쭉, 어? 올라가네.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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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어때요? 정말 쉽죠?
우와, 진짜 멋있다.
네, 형님.
이건 기트리 보조제는 사랑입니다. 살 빼는 재미 기트리닷컴.
살 빼는 재미 기트리닷컴.